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23층 다시 도전. 아, 오늘은 가야지. 오늘은 무조건 가야지. 자, 첫 판은 몇 등 할까요, 과연? 과연 첫 판은 3등 예상. 첫 판 무조건 4? 오케이. 3렙이니까 이제 집중할게요. 자, R. 자, 이대로 가면 1등 바로 그냥. 아, 첫 판부터 1등 했습니다. 바로 유튜브각 뽑아냈잖아. 23층도 올라오고 바로 뽑아냈잖아. 자, 이번 판 1등 한번 더 가겠습니다. 1점 1점 1점. 같이 먹자. 여기서 자석 하나 먹어주고 하나 더. 이러면 템 완벽하게 만들었죠? 자, 오늘 게임이 술술 풀립니다. 스타트부터 좋아 아주. 자, 가자 가자 가자. 홍련 사이렌 킨다. 어야, 조심 조심. 야야야야야야, 잠깐만. 2등. 나이스 2등. 나쁘지 않아. 아, 3등이네. 그래도 나이스.
일단 저 미션부터 해주겠습니다. 저스티스 탑승 후 3연승 이게 될진 모르겠다. 운빨이 적용돼줘야 될 것 같은데. 다 여기 다 몰려있나요?
형 만났네?
애들이. 나 이거 1등 해야 돼.
테러 하겠습니다. 아니, 저 형 왜 저스 탄 거야? 오, 차가 뒤집힌다. 야, 붙어야 된다. 앞에 빨리빨리 빨고 붙어라.
근데 1등 너무 편하게 가네. 다 자석 들고 있나? 잠깐만, 나 돌리지마 돌리지마 돌리지마.
나이스 테러. 3등만 하자 마인드.
아, 왜 굳이 돌리고 가냐 저 노랭이? 일부러 옆으로 피해갖고만 단상도 못탔네 이씨. 아니 가세요 하고 길을 사이드로 비켰는데 왜 굳이 돌리고 가냐. 오케이 오케이 1연승 아주 좋았어요. 아, 방금 전에 6등한 거 만회했네.
오, 잡혔다 잡혔다. 자, 홍련이 한 대 있네. 우리 사이좋게 게임 해봅시다. 오! 오! 넘어왔다잉. 야, 가자 가자. 야, 너무 멀다, 너무 멀다 진짜. 자, 슬슬 붙어줍니다잉. 아, 이거 우주를 챙겨가 봐라. 어떡해. 버리자. 나는 나쁜 사람이 되기 싫어. 이대로 가자. 이대로 우리끼리 사이좋게 가자고. 여기서 1등 한번 빼주고 눈치 봐줍니다. 누군가는 사이렌을 킬 거야. 그 누군가가 한 명밖에 없... 잠깐만. 아! 씨! 그 누군가한테 사이렌을 당했네. 그 누군가가 한 명밖에 없는데 그 누군가한테 사이렌을 당했어. 근데 이 사람은 1등 했어. 아까 광산 보셨죠 님들? 그 느낌 그대로 가겠습니다. 야, 잠깐만. 너 누구야? 우와, 나이스 단상! 좋아. 자, 지금부터 단상 계속 타겠습니다. 방금 까였던 점수 복구했고요. 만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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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나라. 잡히자 좀. 잡혔다. 자, 저 나비마크 제 옆자리 있네요.
와, 진짜 이 형 노빠꾸네. 자, 먼저 공격을 당했습니다. 와, 잠깐 앞에 개먼데? 이거 1등 잡아야 된다. 님들 앞에
아, 뭐 어쩌자고. 우리 둘이 어쩌자고.
반상 나이스.
어쩌자고. 이대로 7, 8 할 거야?
저 친구가 테러했나?
심지어 지 점수도 높구만 나를 저격하네. 한 번만 더 1등하면 끝. 22층 끝. 어차피 5분 안에 끝나는구나.
와, 이거 아프리카 이거 그냥 내전이구만 이거. 석트보디가 있다. 오, <laughs> 영영. <laughs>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와타. 자, 쉴드 앞에 두고 한번 빨아주고 사이렌 켜주고 사이렌 켜주고. 형 미안. 진짜 미안 미안.
나가. 비번 바꿀 거야. 나가.
아, 형.
그래.
방송으로 이야기하고 있던 거 아니야?
<laughs>